히트다 히트.
히트 시즌 투.
붙은 사원을 선택을 했었고 변현우 선수 세종과학기지 어스름탑 얼어붙은 사원을 선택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얼어붙은 사원으로 만나게 된 두 선수입니다. 지금 변현우 선수 기분이 많이 좋지 않아요.
네, 허무했죠. 이 경기가 분명 나도 상대방을 괴롭히고 있고 상대방도 나를 괴롭히고 있는데 내가 맞는 게 더 아프단 말이에요.
네.
좀 약간 좀 멋쩍은 미소를 보여주고 있긴 한데 물론 경기력 자체는 김도우가 조금 더 좋긴 했습니다.
네, 두 선수 준비 마쳤습니다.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전장은 얼어붙은 사원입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입니다. 열 시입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안경을 쓰더니 더욱 전략가로 탈바꿈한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침착한 판단도 돋보이고요. 멋진 모습까지.
어, 김도우 선수죠.
어, 이번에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오,
네.
사실 이렇게 이 포토카드를 모으는 도 재미가 있거든요.
그렇죠. 포켓몬을 모으는 것처럼.
어,
오.
네. <laughs>
요새 트렌드를 잘 알고 계시는군요.
네, 저도 한번 속초에 좀 가볼까 하다가
네.
네.
네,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네.
아하.
못 가고 있습니다.
어, 혼자 가면 어떻습니까? 거긴 친구들이 있는데.
네. 트레이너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같이 손잡고 또 모으는 재미, 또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 뭐 그런 것도 좋긴 한데 제가 좀 낯을 많이 가려서
음.
네.
여행 갈 때 꼭 누군가와 함께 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아, 네, 맞아요.
어, 혼자 가는 여행도 재밌습니다.
네.
네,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혼자 한번 여행을 가봐라.
네.
근데 네, 근데
유대현 해설이 그랬잖아요. 유대현 해설은 혼자 못 가거든요, 이제.
<laughs> 그러니까 자신의 희망사항을 얘기를 하는 건데
<laughs> 네. 네.
근데 사실 진짜로 혼자 간 사람들은 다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한 사람들도 또.
저보고.
네.
어.
진짜 재미가 없다고 혼자 여행을 가면.
저도 예전에 제주도 혼자 갔었는데 혼자 가서 이제 누군가 친구를 사귀겠지 그냥 혼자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아무런 그 만남도 없이 뭐 친한 뭐 그 동성도 만날 일도 없고요.
네.
그러니까 혼자 가면 또 외로운 또 여행이 되는데 또 그 나름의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신도 마찬가지로 혼자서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네.
네.
누군가를 또 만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사신이 어떤 출발하는 그 여행처럼.
그렇죠. 지금 가면 또 건설 로봇을 만날 수도 있고요.
음.
네, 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어윤수 선수가 또 혼자 여행을 갔었어요, 예전에.
예.
어윤수요?
네.
어윤수. 오.
그래서 제가 어 윤수야 뭐, 뭐 어땠어 하니까 저보고 혼자는 가지 말라고 그냥 한 번의 경험으로 족하다고
어.
네.
네.
그러더라고요.
혹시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혼자 가는 여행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어,
음.
뭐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다른 거죠, 예.
네, 굉장히 좋았어요.
네.
저는 그래서 다녀오시는 거를 좀 어, 권유를 합니다.
네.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네.
<laughs> 자, 아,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이미 또 삼 분 때까지 시간이 흘렀는데요. 사신이 한번 어, 정찰을 시도하다가 물러서는 모습까지도 보였습니다.
아, 근데 요전장에서 수비형 점추로 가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왜냐, 고병재식 찌르기 때문에 그 빌드가 확실히 점멸 추적자의 완벽한 카운터다라는 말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변현우 선수가 그런 식의 플레이를 지향하는 선수도 아니라서 김도우 선수가 그냥 늘 하던 대로 토스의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강력한 그 빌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아무래도 변현우 선수가 전 경기에서 사신 빌드도 안 하고 정찰을 아예 안 했어요. 그래서 좀 약간 네, 아, 암흑기사를 생각을 못 하다 보니까 조금 초반에 많이 휘둘리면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사신으로 출발을 하고 또 정찰도 꼼꼼히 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가요? 경기 끝나고 되게 어, 허를 찔렸다, 멋쩍은 듯한 웃음을 좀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좀 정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다 보고 지뢰 한번 떨궈주고, 네, 확실히 볼 건 다 했죠.
음.
이만하면.
네, 생을 마감합니다.
네.
자, 의료선에 해병 여섯 기 채웁니다. 이동시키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네, 정찰은 뭐 잘 성공은 했지만 그래도 네, 김도우 선수가 뭐 특별한 빌드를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완전 정석 네, 점멸 추적자 빌드를 했기 때문에 뭐 그래도 김도우 선수도 그렇게 기분이 나쁠 건 없습니다.
그럼요. 음.
네. 자, 이제 변현우 선수의 목적은 이 첫 번째 의료선으로 의료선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살짝만 견제를 해주고 두 번째 의료선이 도착을 할 때 양동작전, 양방치기를 들어가면 그걸 못 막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깊숙하게 의료선이 들어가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네, 바깥쪽에 맴돌면서 두 번째 확장기지 견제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근데 연결체 취소시키는 건 굉장히 좋죠?
네. 이게 자원 손실을 떠나서 타이밍 자체가 늦어지는 게 압박입니다.
네.
그렇죠.
본인이 생각한 타이밍이 미뤄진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지 않은데.
네, 그리고 지금 점멸 추적자를 확인했기 때문에 또 지뢰를 다 태워서 지금 앞마당 견제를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양방이거든요.
네. 자, 이거 볼 수 있나요?
아, 이거 시,
자, 반응!
지뢰!
생각해야죠.
들어간다!
아, 아예 몰라요. 와.
팔 킬! 자, 순식간에 변현우 선수의 생각이 먹혀들었습니다.
네. 구 킬.
구 킬!
아, 근데 생각보다는 대박이 안 났는데.
많이 못 쳤는데 <laughs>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렇죠. 재미를 봤는데 저는 머릿속에서 한 십오 킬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네, 그러니까 이,
네, 저희가 지른 만큼의 그 정도의 수치는 아니었어요.
예. 요거는 한 십오 킬 생각하고 지른 건데 구 킬, 팔 킬.
네, 네.
네.
거기다가 의료선이 잡혔고요. 지뢰가 두 개 잡혔습니다.
예. 저희가 목소리 지르다가 슬쩍 소리 지르는 <laughs> 고인규 해설 눈치를 살짝 봤습니다.
네. 네.
이거.
네, 근데 지금 변현우 선수가 유리한 건 맞습니다.
음.
예.
네, 트리플 연결체도 한번 취소를 시켰고요. 뭐 탐사 정도 열 기면 그래도 엄, 엄청 많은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많은 피해를 줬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번 점멸 추적자 견제만 막게 된다면
자, 그리고 한 번 더 들어가고요. 볼 수 있나요, 김도우?
아!
이번에는
이번에 봐야 되죠?
지뢰!
어, 양마 해방선!
사 킬. 야, 오케이. 야, 해방선까지 또 들어왔어. 칠 킬.
여기 전차 나왔죠, 전차!
네, 전차 나오고 이게 네, 건설로봇까지 동원해 준다면
자,
그냥
네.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네.
막혔죠?
어, 그럼 방어는 방어대로 공격은 공격대로 좀 재미를 본 거예요.
네, 이만하면 경기가 거의 터졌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렇죠.
굉장히 많은 득점을 했습니다, 변현우.
자, 닿지 않는 곳에 위치 구 킬까지 올렸습니다. 자, 툭툭 거리 재면서 공격하고 있는 김도우.
네, 확실히 전차가 수비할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하나, 두 개 정도는 괜찮죠.
자, 해방선 추적자가 일단 대기하고 있는 가운데 해방선은 위쪽에 정착하고 있고요.
네, 저것도 신경 써준다면 추적자에게 조금 더 압박감을 조성해 줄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그 병력은 고스란히 공격 병력이 되지 못하는 병력이 됩니다.
네, 그래서 김도우 선수는 어떻게든 지금 견제를 통해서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 뭐 지금 변현우 선수가 유리하다 보니까 뭐 트리플 사령부를 지어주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냥 타이밍을 통해서 끝내려는 모습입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토스가 여기서 일꾼을 복구하고 하면은 따라가는 게 진짜 어려워요. 더군다나 얼어붙은 상황 자체가 분광기가 들어갈 만한 지역이 많이 없습니다.
와, 네, 그리고 터렛, 아, 네, 포탑까지 지금 건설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포탑까지. 네.
네. 자, 포탑 건설 위쪽까지 방비. 와, 이번엔 요새를 만들어내네요. 변현우 선수. 역시 정찰을 통해서 이제 상대방 어, 정보를 안, 알고 나서는 잘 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네. 어, 그리고 아래쪽에는 바이킹이 또 존재하고 있어서 분광기가 일단 잡히면 안 되거든요. 거기에 파수기의 불멸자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일꾼 욕심 냈다가는 지금 못 막아요. 그래서 일꾼 최대한 덜 찍고 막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 아, 이거 분광기 잡히면 아, 잡혔죠 이거.
네! 분광기 잡혔어요.
아,
아, 이러면 그냥 뚫고 올라오죠, 테란은.
이제 변현우 선수의 움직임이 중요하죠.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반대로 이제 첫 번째 경기에서는 김도우 선수가 타이밍을 쟀는데 이번에는 변현우 선수가 걱정거리 다 치우고 출발합니다.
네, 김도우 선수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상대가 트리플 사령부를 가져가 주게 되면서 좀 약간 수비 동선이 많이 혼란을 겪게 되는 상황이 나오면 분광기로 견제를 해서 뭐, 뭐, 어, 일벌레를, 아, 뭐, 네, 건설 로봇, 네, 건설 로봇을 많이 잡아주면서 시간을 벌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변현우 선수가 진짜 굳힐 줄 아는 선수네요.
일꾼, 네, 건설 로봇. 네. 어. 자, 일보 전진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 이쪽에 한번 시선 끌게 해주고
해방선도 있어요.
어, 역장, 역장.
해방선 일보 전진할 수 있죠.
예.
네, 그래도 역장으로 시간을 벌어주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죠.
네.
예.
변현우 선수도 확실한 건 방패업까지 기다릴 필요는 있습니다.
너무 무리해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방패업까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네.
공격이 닿는 가운데 수정탑부터 파괴하면 또 좋죠.
네. 그러니까 조금씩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오히려 조급해지는 거 토스예요.
음. 그럼요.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자,
어, 네, 근데 아직
어,
하지만 자, 일단 안 붙었어요.
네, 해병 위주의 병력인데 네, 방패업이 될 때까지는 기다려야죠.
어, 무리하면, 무리하면. 어, 어, 자, 그래도 전차, 전차의 힘으로.
아, 자, 뒤쪽으로 빠집니다. 이거 어떻게 될까요?
네, 전차, 전차만 버텨주면 돼요.
아, 네, 그래도 전차가
전차.
다시 한번 뒤쪽에 후속 병력!
후속 올라오죠.
후속 왔어요.
아, 근데 방금은 굉장히 위험했던 게 해병 위주의 병력인데 방패업까지는 기다렸으면 훨씬 더 굳히기 게임이 나왔을 텐데
예.
네.
타이밍 나왔어요.
자,
그래도 전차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한 번은 버텨냈습니다.
네. 자, 본인의 타이밍을 좀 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방패, 방업, 지뢰, 추가적인 해방선 오면 막기 진짜 힘듭니다.
예. 여기에다가 해방선이 하나 또 정착하고 있는 데가 있었잖아요.
이게 마지막 타이밍이에요, 김도우에겐.
네, 해방선 오기 전에 네, 밀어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빠지나요? 자, 뒤쪽에 병력들. 자, 공성자 앞쪽.
자, 추적자로 의료선 점사, 그리고 전차 점사.
어, 그래도 지뢰, 지뢰!
와,
어,
아,
후속.
지뢰!
지뢰!
아, 지뢰가 또 오면서 야, 후속 병력까지 불금 뛰어옵니다. 아, 이거 정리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위험 살아있습니다. 해방선까지.
아, 의료선은 잘 끌었는데 해방선을 끌 만한 병력 자체가 없어요.
네. 지금 추적자 모자르죠. 와, 한 번의 타이밍이 나왔습니다만은 또 그 타이밍에 변현우 선수의 후속 병력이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는
네, 이게 해방선이 없는 병력이었다면 뭐 어, 어떻게든 네, 걷어냈을 텐데 해방선까지 포함된 병력이다 보니까 추적자 숫자가 너무 부족해요.
음, 오! 이제 확실한 건 의료선 두 기만 충원되면 확실하게 타이밍 잡을 수 있고요.
야, 이건 뭐 막기가 진짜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어,
아,
나고, 자, 모선핵까지 잡혔습니다.
모선핵까지.
지뢰도 아래쪽에 세 개, 그리고 멀찌감치 또 해방선까지 자리를 잡는 거 봅니다.
네. 의료선만 기다리면 되니까요. 지뢰까지 빼주는 게 더 확실한 판단인 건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열한 시에 해방선이 한 개 있는데 어, 김도우도 진짜 침착한 게 추적자 두 기를 아예 안 빼요.
아, 두 개를
전체 부대 호출 내릴 수 있거든요.
예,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게 아예 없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겁니다. 김도우 선수.
네.
자, 변현우 선수 몸집을 좀 부풀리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네. 네.
의료선이 지금 출발을 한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처음 공격을 했을 때 약간 무리하다 보니까
네.
음.
네, 조금 안전하게 네, 의료선까지 기다려 주게 되면서 굳히기를, 구, 굳히기를 하겠다 이런 생각이죠.
네.
네. 원래 한 타이밍 잡을 때 조금만 더 신중하게 들어갔으면 경기가 끝났을 텐데 버티는데 김도우 선수 잘하거든요.
네.
소질이 있어요. 하지만 확실히 테란 유리한 건 맞습니다.
네. 한 번의 교전에서 좀 이득을 많이 봤어요.
네.
그리고 이 전에 이런 공격이 나오게 된 계기는 차원 분광기 하나가 잡혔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열한 시에 있는 해방선은 뭐 정리가 된 건지 네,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 보이지 않네요. 네.
토스가 결국에 체제를 바꿔야지만 테란의 저 병력과 싸움이 되는데 지금 당장은 체제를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뭐 거신을 뽑을 수 있는 체제도 아니고요. 네, 폭풍이 갖춰지는 체제도 아니기 때문에 뭐 변현우 선수는 그냥 지뢰랑 해방선만 모으게 된다면 네, 붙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음.
뭐 그렇게 해주고 있죠, 딱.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전략보다는 어떤 전술적인 움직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이 병력을 좀 많이 좀 잡아내고 좀 이득을 봐야 되는 김도우예요.
네, 김,
네, 근데 해방선이 두 개인 건 살짝 부족하긴 하고요.
네.
자, 지뢰쿨을 어떤 식으로 빼느냐인데 관측선이 지금 안 보인다면 들이댈 수가 없죠.
관측선 두 기 있는데 이곳에는 관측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음.
네, 지금 김도우 선수의 병력 네, 중심이 너무 단조로워요.
오네요. 네.
그래서 이기려면 상대의 그 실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근데 변현우 선수가 아직까지 그런 전투적인 실수에서 엄청 크, 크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상황을 또 잘 파악하고 이렇게 수비적으로 하는 플레이도 굉장히 좋고요.
네.
네.
그리고 어차피 체제를 못 바꿀 바에야 타이밍을 잡겠다라는 게 김도우 선수의 생각인데, 이러려면 테란이 올라오다가 토스의 병력을 못 보고 소기 모드가 늦고 그러면 토스가 이기거든요.
어, 그래도 지금이죠? 어, 지금 앞셔틀!
자, 근데 그 그림이 나오나요?
네, 지금 타이밍밖에 없습니다.
네.
하지만 병력 많고요.
지뢰는 대박 났고요.
자,
자, 토스의 마지막 남은 타이밍.
어, 해방선, 해방선 잡히나요?
자 여기서 못 밀어내면 끝납니다.
아, 의료선 많아요.
아, 병력 많아요.
아, 많아요.
아, 병력이 많습니다. 의료선에 치료까지 받으면서 공격.
해방선을 못 줄여요. 해방선을.
네, 그래도 이 타이밍밖에 어, 없었는데 그래도 김도우 선수가 굉장히 잘 노렸어요, 타이밍을.
예.
네.
근데 문제는 또 여기서 지뢰가 또 좋은 역할을 많이 해줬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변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그대로 이제 체제로 병력의 몸을 부풀릴 수 있는 거는 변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아, 쉽지 않은데요.
네. 근데 진짜 이 정도로 버틴 것만으로도, 그리고 러시아 올 만한 병력을 갖춘 것만으로도 김도우 선수는 칭찬받아 마땅하고요.
예.
네.
변현우 선수가 타이밍을 언제 끊느냐인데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됐네요.
아, 이 병력이 왔으면 출발할 것 같습니다. 관측선으로 이 병력을 보면은 움직여도 이 어떻게 막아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유일한 타이밍이었는데 어, 그래도 변현우 선수가 침착하게 네, 병력을 잘 빼주면서 결국 승, 승리로 가는 모습이죠.
네. 자, 연결체를 지을 자원조차 쥐어 짜내서 병력이 투자를 한 건데 그 러쉬가 막힌 겁니다. 그러면 더욱더 답이 없는 후반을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예. 자, 이제 움직이는 병력들, 변현우 선수의 뭐 의료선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어, 근데 변현우 선수가 진짜 안전하게 하네요.
그러니까 원래 그냥 온라인 대회였으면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진 않은데 아무래도 변현우 선수가 아직까지 오프라인 대회에 대한 그런 부담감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같죠? 네.
네.
더욱더 안전하게 하네요. 원래 이 선수가 온라인이었으면은 소수 유닛만 트리플 지역에 보내서 연결체를 깨버리고 오히려 토스가 더욱더 할 게 없어지게끔 만들 수가, 예, 그렇게 하지.
네. 어. 좀 더 화끈하게 푸는데.
지금은 첫 경기를 더 내어주다 보니까 완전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음.
네, 아무래도 네, 지다 보면 패자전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런 변수를 일씩이 아니라 영 점 일씩 줄이는 거죠. 근데 시간을 다 쓰는 것도 선수의 능력이라고 봅니다.
네, 게다가 이 오프라인 무대에서 변현우는 도전자예요.
네.
김도우에 비하면 아직까지는 좀 어, 약한 존재 그런 느낌이라서 김도우를 넘기 위해서 더욱더 신중한 경기 운영이 필요하겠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겠죠. 그걸 잘 알고 있는 게 변현우 선수입니다.
네.
승리의 달콤함을 맛보기 위해서 좀 더 안정적이게 경기에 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변현우 선수가 진짜 안정적으로 하고 있긴 한데요.
예.
뭐 프로게임 오면 이기는 게 답이기 때문에 뭐 결국 이기면 끝이에요.
음.
네, 이기면 변현우 선수가 뭐 안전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잘한 겁니다.
그럼요. 자, 이제 몸집을 많이 부풀렸고 업그레이드까지 계속 신경 쓰는 모습을 또 세세하게 보여줬었거든요.
네, 반대로 김도우 선수는 끝났어도 진짜 끝났어야 되는 경기인데 자신의 병력 움직임만으로 경기를 보다 더 길게 끌어오고 있는 건 정말 잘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순간순간의 컨트롤로 어떻게 극복하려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자, 지뢰까지 있고요.
네.
네, 지금 병력이 네, 열두 시에 있는데 주력 병력도 못 뺀 상태인데도 네, 막히는 모습이네요.
들어갔어요. 아,
뭔가 보이지 않는 병력과 싸우고 있는 듯한 느낌?
예.
네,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 정도 압박감 치즈.
지지!
지지.
자, 김도우 선수가 일 승을 올린 가운데 변현우 선수가 일 대 일로 따라잡았습니다. 멋쩍은 웃음 보이는 변현우입니다.
네, 확실히 이번 경기는 김도우 선수가 지긴 했지만 그래도 경기를 주도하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줬었고요. 변현우 선수가 더욱더 타이밍이 생긴다면 그 동물적인 감각을 바탕으로 해서 타이밍을 확실하게 끊는 것이 어떨까. 좀 그런 이 퍼센트 아쉬운, 이겼지만 아쉬운 모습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김도우 선수는 졌지만 또 그 타이밍을 보는 눈은 예리했습니다.
네.
어, 앞서 이제 고인규 해설이 말씀해 주셨을 때 어, 수호기 모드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공격을 하게 되면 또 이, 괜찮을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때 딱 공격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김도우 선수는 어떤 그 야생의 본능이 살아있는 선수이면 틀림이 없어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오프라인 무대 넥슨아레나 경기를 정말 많이 한 선수잖아요. 그 누구보다 많이 했고 스타리그 무대에서 우승컵을 거머쥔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 김도우의 존재는 페이스가 떨어져도 변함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네. 와. 맞습니다. 역시나 재미난 경기를 만들어내는 두 선수네요. 변현우 선수와 김도우 선수 일 대 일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후에 세 번째 전장 확인하겠습니다.